O.
한의학에서는 우리 몸에 중요한 혈들이 밀집되어 있는 발을 제이의 심장이라고 부르는데요. 발이 따뜻해야 혈액과 기가 잘 돈다고 해요. 발을 따뜻하게 하는 데는 족욕만큼 좋은 게 없죠. 족욕을 하게 되면 말초혈관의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신진대사가 촉진되며 정서적 이완에도 도움이 됩니다. 평소 발의 혈액순환이 어렵거나 손발이 찬 분들은 규칙적으로 족욕을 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족욕의 효능을 더 좋게 하는 방법. 한약재를 달여내 족욕물에 넣어줍니다. 어떤 약재가 좋을까요? 지유와 황백을 넣고 따뜻한 물에 족욕을 하면 효과가 더 좋다고 합니다.
지유의 효능은 동상, 출혈, 찜질에 효과가 아주 좋으며 황백은 열을 내리고 화상에 도움이 됩니다. 이 두 가지 약재를 추출하여 족욕을 하게 되면 피로도 확 풀리고 건강에도 몸의 균형도 신진대사도 아주 잘 됩니다.
온도를 오랫동안 유지해주는 습식 족욕기를 사용할 때 물의 온도를 삼십팔 도에서 사십삼 도 사이로 맞춰주세요. 물의 높이는 복사뼈 위 삼교혈이 잠길 정도로 발을 담가주시면 됩니다. 발을 담그는 시간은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너무 오래 족욕을 하게 되면 오히려 피로감을 느낄 수 있어요. 식사 전후 삼십 분 내에는 피하는 것이 좋고 과도한 음주 후에 족욕은 금물입니다. 그리고 평소 고혈압이나 심장 질환이 있는 분들, 임산부나 심한 빈혈 증상이 있는 분들은 족욕 횟수를 적절하게 조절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족욕 후에는 양말을 신어 보온을 유지해 주세요. 따뜻한 물에 발을 담가 족욕을 하며 생활 속 건강을 챙겨보는 거 어떨까요? 오늘날 한약재는 먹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법으로 이용되고 있는데요. 그중 피부 미용에 좋은 한약재들은 스킨케어 제품에 사용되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약용식물인 당귀는 여러 해살이 풀로 뿌리를 건조시켜 약재로 사용하며 노화 방지와 항균 작용에 효과가 있습니다.
행인과 백지는 모공 수축과 피부 윤택에 도움을 주고 황백은 피부의 방어력을 높여줘 아토피성 피부, 기저귀 발진 등에 많이 사용됩니다. 또 백복령은 비타민이 풍부해 미백과 기미, 주근깨 제거에 효과적이며 귤피는 피부를 건강하게 해 여드름과 지성 피부에 좋다고 합니다. 비누를 만들기 전 비누 몰드, 비누 베이스, 한방약재 분말, 에센셜 오일, 에탄올을 준비해줍니다. 먼저 비누 베이스를 중불에 녹인 후 비커에 약재 분말 두 스푼을 넣고 녹인 비누 베이스와 섞어줍니다. 원하는 향의 에센셜 오일을 다섯 방울에서 열 방울 정도 넣고 잘 섞어준 뒤 비누 몰드에 부어줍니다. 기포 제거를 위해 에탄올을 이, 삼 회 넓게 뿌려준 후 삼십 분 정도 굳혀줍니다. 너무나도 건조한 요즘, 피부의 수분 부족은 세포 간의 균형을 깨뜨려 피부 노화와 질환에 노출되기 쉬운데요. 이를 막기 위해서는 밖에서도 틈틈이 미스트나 립밤 등으로 수분을 보충해줘야 합니다. 황금이란 산지 풀밭에 자라는 여러 해살이 풀로 한방에서는 뿌리를 캐 약재로 사용하는데요. 황금 뿌리의 추출물은 항염, 항균 효과가 있어 천연 방부제로 사용되기도 하며 항산화 작용과 미백, 노화 방지, 보습 등의 작용을 해 스킨케어의 재료로도 많이 쓰입니다. 황금 미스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로즈워터, 황금 추출물, 올리브 liquid, true lavender 오일, grapefruit 오일이 필요합니다. 먼저 에탄올로 모든 도구와 용기를 소독한 후 비커에 로즈워터 사십오 그램, 황금 추출물 삼 그램을 붓고 가열해줍니다.
가열되는 동안 다른 비커를 이용해 올리브 liquid 열 방울, true 라벤더 한 방울, grapefruit 한 방울을 섞은 후 가열된 용액과 잘 섞어줍니다. 열이 식으면 소독한 용기에 옮겨 담아 틈틈이 건조한 곳에 뿌려줍니다. 호호바 오일은 호호바 씨를 압착하여 추출한 식물성 오일로 인체의 피지 성분과 유사해 피부에 잘 흡수되며 건성 피부와 노화 피부에 사용 시 유분과 수분이 모두 증가해 피부 상태를 개선시켜줍니다. 립밤을 만들기 전 호호바 오일, sweet 아몬드 오일, rosehip 오일, 천연 비타민 E 오일, 만다린 오일, beeswax를 준비해줍니다. 먼저 에탄올로 모든 도구와 용기를 소독한 후 비커에 beeswax 이 그램을 담아 녹여줍니다. 녹인 beeswax에 호호바 오일 이 그램과 sweet 아몬드 오일 일 그램, rosehip 오일 일 그램, 천연 비타민 E 오일 일 그램, 만다린 오일 두 방울을 넣어 잘 섞어준 후 소독된 용기에 담아 이십 분 정도 굳히면 립밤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갈란드란 꽃을 여러 가지 장식 재료들과 함께 엮어서 길게 만든 화훼류 장식을 뜻합니다. 벽에 걸어놓으면 멋진 장식이 되어 파티나 특별한 날 포인트로 걸어둘 수 있는데요. 오늘은 활용도 높은 조화, 갈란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준비물: 나뭇가지, 잎과 꽃 소재 조화, 케이블 타이, 와이어, 글루건, 리본. 자신이 만들 갈란드의 크기를 생각해 길이를 잘라주세요. 나뭇가지를 서로 얽히게 일자로 엮어 와이어로 고정합니다. 얽힌 나뭇가지를 케이블 타이로 단단하게 고정시킵니다. 먼저 조화 잎소재를 나뭇가지 사이사이로 엮어줍니다. 어울리는 조합으로 조화꽃을 배치한 후 글루건으로 단단히 고정시킵니다. 꽃의 개수와 위치는 자신이 연출하고자 하는 대로 하면 됩니다.
어울리는 리본을 양 끝에 묶어 걸이를 만들면 완성! 요즘 조화는 생화만큼 생동감이 뛰어나서 인위적인 느낌이 적습니다. 조화 특성상 시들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만든 상태로 오래도록 볼 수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도가 높은 것이 큰 장점인데요. 계절별로 어울리는 조화나 소재들을 추가해 일 년 내내 감상할 수 있는 자신만의 갈란드 만들어 보세요. 사랑의 가장 쉬운 실천, 바로 헌혈입니다. 헌혈은 수혈이 필요한 환자의 생명을 구하는 유일한 수단인데요. 혈액은 아직 인공적으로 만들 수 있거나 대체할 물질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랑의 실천이자 생명을 나누는 고귀한 행동인 헌혈을 하기 전 체크해야 할 사항이 있어요. 몇 개의 약물과 주사제는 혈액 및 수혈자의 건강에 영향을 미칠 위험이 있기 때문에 현재 또는 과거에 복용한 경험이 있는 경우 일정 시간 동안 헌혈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헌혈 전 약물과 주사제 종류를 꼭 체크한 후 헌혈하러 가세요. 헌혈을 했다면 헌혈 후 생길 수 있는 증상들이 있는데요. 사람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나타난답니다. 혈관 미주 신경 반응. 긴장 스트레스로 인해서 내장에 분포돼 있는 신경이 자극돼 오심, 구토, 현기증이 나타날 수 있어요. 헌혈 전 삼십 분 이내에 오백 밀리리터 정도의 물 섭취, 헌혈 중 다리를 발목 근처에서 꼬거나 다리 근육에 힘을 주는 운동, 충분한 휴식으로 예방할 수 있답니다. 피하 출혈 및 혈종. 헌혈하는 과정에서 혈액이 피부 사이에 스며들어 생길 수 있으나 충분히 지혈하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 국소 피부 반응. 소독약이나 일회용 반창고에 의해 채혈 부위에 가려움이 생길 수 있답니다. 신경 손상. 드물지만 헌혈 시 혈관 주위의 신경이 손상받아 감각 이상, 통증, 근력 감소 등의 증상이 생길 수 있어요. 혈전 정맥염, 열감, 압통, 국소 통증, 발적, 붓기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답니다. 예방을 위해 헌혈 후 정맥 천자 부위에 일회용 반창고를 최소한 네 시간 이상 부착해 주세요. 팔 통증.
헌혈 중 또는 헌혈 후 수시간 이내에 헌혈한 팔에 발생하는 심한 국소적인 방사통으로 통증 외 다른 특이 증상은 없답니다. 구연산 반응. 성분 헌혈 시 항응고제가 헌혈자에게 주입돼 재채기, 입술 떨림, 오심, 구토, 목 뒷부분의 추운 느낌 등의 증상이 발생할 수 있으나 우유 등 칼슘이 함유된 식품을 섭취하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 헌혈에 대한 지식들을 알고 건강한 사랑 나눔, 헌혈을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겨울에는 추운 날씨 때문에 평소보다 환기를 덜 시키게 되는데요. 하지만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실내 환기를 꼭 해주셔야 합니다. 겨울철 밀폐된 집안이나 실내일수록 각종 감염질환 발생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인데요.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실내 공간의 미세먼지 농도가 높으면 코로나십구 감염률도 함께 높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겨울엔 특히 환기에 신경을 써주셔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겨울철 실내 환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가장 기본적이면서 좋은 방법은 춥더라도 창문을 열어서 환기시켜 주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하루 삼 회 십에서 삼십 분씩 맞바람이 치도록 창문을 모두 열어주는 게 좋은데요. 실내외 온도차가 큰 겨울은 짧은 시간에도 공기순환 효과가 높아 하루 두 번 오 분 이내로 해줘도 평소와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실내 환기의 가장 좋은 시간대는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인데요. 저녁 늦은 시간부터 새벽 시간대는 미세먼지가 고여있기 때문에 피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요리 후나 청소기 사용 후, 빨래 건조 시에는 실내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꼭 환기를 시켜주는 게 좋은데요. 청소를 위해 환기를 할 때는 창문뿐만 아니라 옷장문이나 수납장문, 방문 등 모든 문을 열어서 제대로 공기를 순환해주는 게 좋습니다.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도 환기를 시켜야 되나 고민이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실내 오염물질은 실외 오염물질보다 폐에 전달될 확률이 천 배나 높기 때문에 환기를 시켜서 오염된 실내 공기를 내보내는 게 낫다고 합니다. 또 환기 후에는 공중에 분무기를 뿌려서 미세먼지를 가라앉히고 물걸레질을 한 후 공기청정기를 켜주는 게 좋습니다. 공기청정기는 필터의 청소를 게을리하면 오히려 바이러스를 증가시키는 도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공기청정기 내외부 청소는 물론 적정 시기에 필터도 교체해주는 게 좋겠죠?
공기청정기가 없다면 실내 공기 정화식물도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스투키는 직사광선에서도 강하고 음지에서도 적응을 잘 하는 식물이기 때문에 집에서 키우기 쉬운 식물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숯도 공기 중 나쁜 성분을 빨아들여 실내 공기 정화에 도움이 됩니다. 환기를 잘해도 창문과 창틀이 깨끗하지 않다면 환기 시 창문이나 방충망 등에 붙어있던 먼지들이 집 안으로 다시 들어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창문과 방충망 청소도 잊지 말아야겠죠? 마지막으로 실내 온도와 습도를 적절히 유지하는 것도 겨울철 건강을 챙기는 방법 중 하나인데요. 너무 과도하게 난방을 하기보다는 적정 온도 십팔에서 이십 도를 유지하고 실내 습도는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유지하는 게 좋아요. 적정 습도를 잘 유지해야 따뜻한 열기를 오랜 시간 보존할 수 있고 호흡기와 기관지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추운 겨울에도 환기 잘 하셔서 맑은 공기로 건강 지키세요.
대기 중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날은 불가피하게 먼지를 많이 들이마시게 되는데요. 미세먼지 체내 유입은 호흡기 및 심혈관계 질환 발생의 주요 원인입니다. 때문에 미세먼지에 주의할 필요가 있는데요. 미세먼지에 좋은 차를 평소에 잘 챙겨 먹으며 건강관리를 해주세요. 오늘은 미세먼지에 좋은 차 소개해드릴게요. 목에 좋기로는 이미 유명한 모과차. 칼륨과 칼슘, 비타민씨, 철분 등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습니다. 특히 가래, 기침, 기관지염 등에는 모과차가 매우 좋기 때문에 미세먼지가 많은 날마다 꾸준히 마셔두면 좋습니다. 모과는 성질이 따뜻해 몸에 열이 많은 분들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라지는 기관지에 좋다는 인삼과 어깨를 견줄 정도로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미세먼지에 특히 더 좋은 이유는 배 도라지차에 함유된 사포닌이 면역력을 증진시키고 기관지를 보호하며 폐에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섯 가지 맛이 난다는 오미자. 새콤달콤한 맛이 특징인데요. 성질이 따뜻해 건조하지 않아서 폐에 좋은 영향을 주는 차입니다. 비타민이 풍부하고 기침과 천식을 완화시키기 때문에 미세먼지에 추천하는 차입니다. 대추차. 감기 예방의 천연 비상약으로 불릴 만큼 효능이 좋은데요. 비타민씨가 다량 함유돼 있어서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되고 호흡기 질환과 기침, 비염에 좋아서 미세먼지 때문에 기관지나 몸속에 쌓인 유해 성분을 배출해줍니다.
양과 음을 함께 보하게 해 체질과 상관없이 누구나 마실 수 있는 한방차죠. 다양한 한약재가 들어간 차로 기관지에 좋을 뿐만 아니라 산후조리와 위장 기능 강화, 빈혈 등 다양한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어서 건강을 챙기기에 정말 좋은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강차와 더불어 계피라떼, 생강라떼도 미세먼지에 도움이 되는데요. 계피는 기침과 가래 증세가 완화되는 것을 돕고 각종 기관지 질환과 천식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생강은 면역력을 향상시켜주며 체온을 유지해 가장 중요한 기관지를 보호해줍니다. 맵고 쓴 생강을 라떼로 마시면 생강을 섭취하기에 더 좋을 것 같네요. 차를 즐겨 마시면 심신 안정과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올겨울 따뜻한 차와 함께 포근한 겨울 나시길 바랄게요.
보통 덥고 습한 여름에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식중독. 하지만 겨울철 유독 위험한 식중독균이 있습니다. 바로 노로바이러스인데요. 노로바이러스는 낮은 온도에서 활동성이 강해서 십일월에서 삼월까지 주로 겨울철에 급성장염을 일으킵니다. 영하 이십 도에서도 살아남고 육십 도에서 삼십 분 동안 가열해도 감염성이 유지된다고 하는데요. 또한 일반 수돗물의 염소 농도에서도 살아남을 정도로 저항성이 강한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노로바이러스에 감염되면 일에서 이 일 잠복기를 거친 후 설사와 구토, 발열 등의 증상이 나타나고 이후 이에서 삼 일 동안 증상이 지속되다 시간이 지나면 호전되는데요. 하지만 구토와 설사로 인한 탈수 상태에서 수분이 충분히 보충되지 않으면 탈수증이 나타날 수 있고 노로바이러스가 사라진 후에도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대장염 등 장내 질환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아 주의하셔야 합니다. 노로바이러스의 주된 감염 경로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오염된 음식과 식기류입니다. 주로 익히지 않은 조개류, 채소, 과일 등을 먹고 감염이 되는데요. 특히 어패류의 체내에서 노로바이러스가 살아있는 경우가 많아 굴이나 생선을 날것으로 섭취하게 되면 노로바이러스가 그대로 우리 몸 안으로 들어와 감염될 수 있습니다. 또한 노로바이러스에 오염된 식기류를 이용해 그대로 조리할 경우 오염될 수 있는데요. 앞서 말했듯 노로바이러스는 육십 도의 온도에서 죽지 않기 때문에 그보다 더 고온에서 식기류 소독과 청결 관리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사람을 통한 감염인데요. 노로바이러스는 공기 중으로는 감염되지 않는 질병이지만 노로바이러스에 감염된 환자와 직접적인 접촉을 통해서 감염 위험이 있는데요. 특히 우리의 손이 주된 감염 원인입니다.
이러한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흐르는 물에 비누로 삼십 초 이상 손 씻기를 습관화하고 어패류는 수돗물로 세척한 후 팔십오 도에서 일 분 이상 가열한 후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지하수를 식수로 사용하는 경우 물을 끓여 드시는 게 좋고요. 채소나 과일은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은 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조리도구도 팔십오 도가 넘는 뜨거운 물에 열탕 또는 염소 소독하고 조리 시 생선이나 고기, 채소 용도로 조리기구를 분리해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화장실에서는 용변을 본 뒤에는 변기 뚜껑을 꼭 닫고 물을 내리는 게 좋고요. 또한 주변에 노로바이러스 감염자가 있으면 접촉을 금하고 감염된 옷과 이불 등은 뜨거운 물로 세탁해야 합니다. 음식 섭취 시에는 개인 식기를 사용하는 게 좋겠죠? 노로바이러스는 한 번 감염된 후에도 재감염 위험이 높기 때문에 항상 예방에 신경 쓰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겨울에도 기승을 부리는 노로바이러스 예방법 잘 숙지하셔서 건강한 겨울 보내세요.